안녕하세요. 거북이와 함께하는 타로 원서강독 챕터 2 하고 있습니다. 본문 17페이지 아래에서 두 번째 단락부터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Now, we have completed our quick preview of the 22 trumps as set forth on our map. 이제 우리의 지도에 나온 바에 따라서 as set forth on our map, 우리 지도에 나온 바에 따라 22장의 메이저 카드에 대한 quick preview, 신속한 미리 보기를 completed, 완료했다. As we follow the hero's fortune through these cards, 이 카드들을 따라서 영웅의 운명을 뒤쫓아가면서 we shall be observing their interconnections on the horizontal axis. 우리는 관찰했다. 어떻게 관찰했냐? 수평적인 축, horizontal axis니까 가로축인 거죠. 가로. 가로축의 상호 연결을 관찰했다. How each experience encountered along the way. 그 길을 따라 만나게 되는 그 각각의 경험들이 how, 어떻게 evokes, 불러일으키는지 the one that follows it, 그것을 따라 나오는 그 다음 경험을 어떻게 불러일으키는지 그 상호관계를 우리가 지켜봤다, 한번 관찰했다, 이런 말이죠. 메이저 카드를 우리가 기초하면서 이 story making을 하잖아요. 이래서 이렇게 됐고 영웅이 뭐 이제 전차를 타고 나갔더니 뭐 또라이들을 만나고 <laughs> 이런 식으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죠. 그것처럼 지금 우리 니콜스도 예를 들면 Strength, 마르세유 deck으로 하면은 11번 Strength에서 굉장히 한번 사자에게 대들었는데 그게 별로 성공적이지 않아서 이제 12번 Hanged Man을 만나갖고 이렇게 좀 매달려 있는 그런 숙고의 시간을 거치고 그 숙고의 시간이 거치면서 자신을 어떤 깨는 death를 하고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줬죠. 예, 이게 바로 interconnections가 되겠습니다. When we come to study the cards in the bottom row, 맨 아랫줄에 카드들을 공부하게 되었을 때 we shall also be making connections on the vertical axis. 우리는 그 수직축인 거죠. 세로축, 세로축의 연결도 만들어 보게 될 것이다. Between these trumps and those directly above them on the map. 이 메이저 카드들 사이에 있는 그리고 즉 지도에서 바로 위에 있는 카드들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만들어 볼 거다. 그러니까 수직축. 예를 들면은 맨 위에 마법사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마르세유 deck에 의하면은 Justice가 있고 그리고 맨 아래에 악마가 나오죠. 이런 식의 수직축에 대해서도 한번 우리가 살펴볼 것이다.
Let us illustrate what we mean. 이게 뭔 소린지 이제 설명해보자. As the cards are arranged in our map, 우리 지도에서 카드들을 arranged, 배열했기 때문에, 이 배열했다라는 건 흐트러 놓은 게 아니라, 그러니까 막 이렇게 카드를 놔둔 게 아니라 딱 위에 세 줄, 아니, 그러니까는 일곱 장씩 한 줄, 두 줄, 세 줄로 이렇게 배열을 했죠. 가로 세로가 딱 떨어지게 그렇게 했기 때문에 they can be seen not only as three horizontal rows of seven cards each. 그것은 각각의 일곱 장으로 구성된 세 줄의 가로줄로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머릿속에 이 지도를 상상하면서 생각하시면 금방 이해가 될 겁니다. But 뿐만 아니라 also as seven vertical rows of three cards each. 예, 일곱 개의 세로줄로, 그러니까 세 장으로 구성된, 그렇죠. 가로가 세 줄이니까 <laughs> 세로를 보면은 세 장으로 구성이 된 일곱 개의 세로줄로 볼 수도 있다. 네, 기초할 때는 그리고 원래 이게 이제 순서대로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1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순서대로 따라가니까는 특히나 더 가로줄 위주로 기초에는 이제 수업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제 어떨 때 보면은 세로줄을 이제 언급을 하게 될 때도 있긴 있어요. 특히 이제 레이첼 폴락도 이 세로줄에 대해서 다 연결이 된다고 한번 잘 생각해 보라는 식으로 이렇게 책에 간간히 이렇게 내놓은 게 있죠. 지금 이 저자도 그렇게 세로줄로도 이게 의미가 연결이 된다라는 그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As we shall discover, 곧 발견하게 되겠지만 the three cards in each vertical row are connected with one another in a significant way. 각각의 세로 줄의 세 장의 카드는 in a significant way, 의미심장한 방식으로 connected with one another, 서로 연결되어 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보자. The first vertical row presents the magician at the top. 첫 번째 세로줄을 보면은, 예, 제가 아까 말한 게 나오네요. 첫 번째 세로줄에는 제일 위에 마법사가 있고, the devil at the bottom, 제일 아래에 악마가 있고, and justice sitting as mediator between the two. 그 둘 사이의 중재자로서, mediator, 중재자로서 justice가 둘 사이에 앉아 있다.
Many connections can be made between these three cards. 이 세 장의 카드 사이에서 많은 연결이 만들어질 수 있지만, 그렇죠. 이야기는 또 만들어내기 마련이죠. But 그러나 one of the more obvious, 그중 더 분명한 한 가지 점은 might be that the seemingly benign magician of card 1 and the magical devil of card 15 must both be taken into consideration on our lives. 자, benign magician of card 1, 1번 카드의 예, benign이니까는 이게 사람이 좋아 보이는, 그러니까 seemingly benign이니까 겉보기에 좋아 보이는 거죠. 예, 겉으로 보기에는 좀 괜찮아 보이는 그런 1번 마법사와 and the magical devil of card 15, 15번에 예, 카드 15번에 그 신비한 어떤 악마, magical이니까는 신비한이기도 하지만 좀 주술적인 그런 게 있지만 어쨌든 또 magician하고 연결이 되죠. 이게 magical이니까. 예. 아무튼 그 둘이 both 모두 be taken into consideration 고려되어야 한다. On our lives 우리 삶에서 이 1번 마법사와 15번의 악마를 모두 고려가 되어야 된다는 점이 이게 분명하다라는 거죠. For 왜냐하면 if we don't give the devil his due, he will take it anyway. His due 하면은 그가 응당 가져야 될 것이죠. Give the devil his due 그러니까는 그 devil이 악마가 응당 가져야 될 악마의 몫을 우리가 그에게 주지 않으면 he will take it anyway. 그는 어떻게든 그것을 가져갈 것이기 때문이다. If we ignore him, 우리가 그를 무시한다면, 그러니까 악마를 무시한다면 he will operate from behind. 우리 등 뒤에서 작동할 것이기 때문이다. 어떻게? In a destructive way. 파괴적인 방식으로 우리 등 뒤에서 작동할 것이기 때문이다. So, 그래서 the cards of this first vertical row, 이 첫 번째 세로줄의 카드들은 may be saying that 이러이러한 거를 말하고 있는 것 같다. 어떤 걸 말하고 있냐? As long as we use both pans of justice scale, 우리가 justice, 정의 카드가 가지고 있는 저울에 both pans, 그 저울의 접시인 거죠. 저울의 양쪽 접시를 모두 사용하지 않는다면 There will be less chance, 아, 사용한다면이죠. <laughs> 양쪽의 접시를 잘 사용을 한다면 there will be less chance of either magician playing tricks behind our backs. 이 두 마법사가 지금 either magician이라고 했으니까는 그러니까는 첫 번째 1번 카드의 마법사 그리고 15번 카드의 magical devil이니까는 역시 또 마법사인 거죠. 일종의 마법사인 거죠. 이 두 마법사가 모두 playing tricks behind our backs. 우리 등 뒤에서 사기를 칠 기회가 less chance, 줄어들 것이라는 그런 얘기인 거죠. 그래서 이 justice를 mediator, 중재자라고 부른 것 같네요. 예. 자, 한번 세로축을 잘 생각해 보면서 이렇게 상상해 보면서 그림을 떠올리면서 지금 이 문장을 한번 더 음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As we shall see later on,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the cards in the second horizontal row, 그러니까 두 번째 수직, 두 번째 가로줄에 있는 카드들은 the realm of earthly reality and ego consciousness. 이 두 번째 줄을 뭐라고 불렀어요? 지상의 현실과 에고 의식의 영역이라고 불렀죠. 이걸로 불리는 이 두 번째 가로줄의 카드들은 often act as mediator between the realm of the gods above and the realm of illumination and self-realization below. 뭐 문장은 길지만 결국 이 두 번째 줄의 카드들이 첫 번째 줄과 세 번째 카드의 mediator, 중재자가 된다라는 뜻이네요. 자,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Often act, 종종 역할을 한다. 어떤 역할을 하냐? As mediator, 중재자의 역할을 한다. Between, 뭐뭐 사이에 realm of the gods, 신의 영역인 above the above, 그러니까 위에 있는 신의 영역과 and the realm of illumination of self and self-realization below, below 아래에 있는 깨달음과 자기 실현의 영역 사이에 중재자 역할을 종종 한다. In fact, 사실 all the trumps in the second row, 두 번째 줄에 있는 모든 카드들은 like its first card justice, 그 두 번째 줄의 첫 번째에 있는 그 justice와 마찬가지로 are specifically concerned with equilibrium. 모두 균형을 잡는 것에 특히 관련이 되어 있다. Equilibrium, 균형인 거죠, 균형. For example, 또 예를 들어보자. Strength is engaged in establishing an equilibrium between herself and a lion.
Strength는 그 여자 마법사와 그리고 사자 사이에 균형을 만들고 있고 and temperance, 그리고 절제 카드는 is absorbed in creating a balanced interaction between the two urns that she holds. 그녀가 가지고 있는 two urns, 두 개의 항아리 사이에 balanced interaction, 균형 잡힌 상호작용을 만드는 데 집중하고 있다. 예. 그러고 보니까 정말 두 번째 줄은 전부 뭔가 균형과 관련된 그런 카드들 같네요. 첫 번째 줄과 세 번째 줄의 균형. 오, 요거 아주 재밌네요. In more subtle ways. 더 섬세한 방법으로. 이 subtle은 뭐 섬세하고 솜씨가 좋은 이런 것도 있지만 사실은 모르는 사이에 작용한 그런 미묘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아주 우리가 잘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작용하는 그런 방법으로 all the other cards in this row, 이 줄에 있는 모든 다른 카드들이, 그러니까 두 번째 줄인 거예요. Can be seen to symbolize some kind of harmonious balance. 조화로운 균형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겠다. 그러니까 harmonious balance, 조화로운 균형인 거죠. Between opposing forces, 대극적 힘 사이에 어떤 조화로운 균형을 상징한다고 보여줄 수 있겠다. For this reason, 이런 이유로 it might be useful to subtitle the second horizontal row the realm of equilibrium. 이런 이유로 두 번째 가로줄을 균형의 영역, realm of equilibrium, 균형의 영역이라고 subtitle, 부제를 붙이는 것도 유용할 것 같다. 네, 동의합니다. <laughs> From what has already been said, 이제껏 말한 것으로 볼 때, it is easy to understand. 이해하기가 쉽다. Why Jung chose to call this kind of self-realization individuation. 융이 왜 이런 종류의 자기 실현을 individuation이라고 불렀는지 이해하기가 쉽다. 이 individuation을 한국어로는 이제 개성화라고 번역을 하잖아요. 근데 참 개성화라고 하면은 이게 우리는 이제 개성이 강하다 뭐 그러다고 하면은 좀 뭔가 이상하게 생각을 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저도 맨 처음에는 개성화라고 해서 되게 참 굉장히 잘 이해가 안 갔어요. 특히 근데 이 individuation이 individualization 하고도 또 이제 틀린 말이죠. individualization 하면은 개인화잖아요. 개인화, 개인적인 어떤 게 된다라는 그런 말이 되고 이 individuation은 개체화, 개성화라고 하는데 그냥 원어를 사용해야지 그 의미가 그냥 좀 더 확실하게 오는 것 같아요.
아무튼 융이 왜 이런 식의 self-realization, 자기 실현을 혹은 자기 깨달음을 individuation이라고 불렀는지 이런 걸 보면은 좀 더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다. 여기서의 이제 individuation은 어떤 셀프, 그러니까는 아주 큰 전체의 셀프에서의 이제 아, 내가 무엇이구나라는 거를 알게 되는 그런 자기 깨달음인 거고, individualization은 이거는 이제 예를 들면은 굉장히 무리해서 어떤 집단으로만 살다가 집단으로 살다가 비로소 이제 개체화가 오히려 이게 더 개체화한 거죠. 예. 나 혼자만의 어떤 독특한 어떤 개성을 갖게 되는 게 individualization에 더 가깝죠. 예. 아무튼 계속 individuation은 나올 테니까 단어 뜻을 좀 더 체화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By confronting the archetypes and freeing oneself somewhat from their compulsion. 원형에 맞서고, confronting the archetypes, 원형에 맞서고, 그리고 스스로를 어느 정도 from their compulsion, 그 their compulsion이니까는 원형의 강박인 거죠. 원형이 막 이렇게 꼭 하게 하는 그런 거잖아요. 원형 때문에 나도 제어를 못하고 그냥 반드시 하게 하는 그런 강박으로부터 스스로를 해방하는 것을 통해, 그러니까 by니까 뭐뭐으로서 뭐뭇을 통해 one, 우리는 becomes increasingly able to respond to life in an individual way. 우리는 좀 더 individual way, 개인적인 방식으로, 그러니까는 우리만의 방식으로, 나만의 방식으로 respond to life, 삶에 반응할 수 있게 된다. 있게 된다. increasingly, 점점 더. 예. 지금까지는 남들이 하는 대로 방식을 한 거예요. 오, 남들이 집 사니까 오 하면서 또 집 사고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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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파트, 청약, 청약, 청약 그러고, 남들이 주식을 한다니까 오 또 몰려가갖고 주식, 주식, 삼성, 삼성, 현대, 현대 그러고 그러는 건데, 그런 거에 좀 더 개인적인 방식으로 반응을 해보자는 거죠. 잘 생각을 해보면 저게 나한테 꼭 필요한가? 하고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As we have seen, 이제 알아봤듯이, 살펴봤듯이, the behavior of those with little awareness of the archetype. 원형에 대한 알아차림이, 인식이 거의 없는 사람들의 행동은, 그러니까 little awareness니까 거의 없는 거죠. 거의 없는 사람들의 행동은 is predetermined by unseen forces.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해서 predetermined, 미리 결정되어 있다. 예.
<laughs> 그래서 오쇼가 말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예언이 가능하다고. 맨날 하는 행동이 똑같아요. 이 아키타입에 따라서만 행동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미래에 어떻게 될지도 예언이 가능해요. 그런데 여기에서 탈출을 한 사람들은 예언이 가능하지 않은 거죠. 그들은 현재에 살기 때문에 미래 예언이 가능하지 않다라고 오쇼가 말을 했죠. 예. 그게 바로 이제 진정한 individuation, 개성화, 자기 삶을 사는 거죠. 참 짧은 말이지만은 굉장히 의미심장한 그런 뜻이 여기 지금 담겨져 있습니다. It is almost as rigidly programmed as the instinctual behavior of the birds and bees. 마치 이런 것과 같다라는 건데, birds and bees, 새와 벌이 instinctual behavior, 본능적인 어떤 행동처럼, 새와 벌의 본능적인 행동처럼 rigidly programmed, 아주 굳건하게, 그러니까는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굳건하게 프로그램 되어 있는 것과 같다. 뭐가? 아예 계속 이제 새와 벌의 얘기가 나오네요, 뭐 좀. Who always react to certain stimuli in a preordained way. 근데 이 새와 벌들은 어떤 자극에 대해, 그러니까 certain stimuli, 어떤 자극에 대해 preordained way, 미리 정해진 방식으로 always react, 항상 반응한다. So, 어떻게 반응하냐? They mating, that mating, 짝짓기를 하고, nest building, 둥지를 짓고, migration, 이동을 하고, and so forth, 등등등등. 유전자에 그냥 각인되어 있는 대로만 행동을 하죠. Are carried on in identical patterns throughout the generations. 세대를 걸쳐서, throughout the generations, 세대를 걸쳐서 identical patterns, 동일한 패턴으로 carried on, 그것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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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가는 거죠. 새들과 벌들은. 우리 인간도 물론 발전을 하고 있죠. 발전을 하고 우리가 벌이나 새와 똑같이 그렇게 한다고 하면은 그거는 좀 인간을 무시하는 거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많은 문화가 변했죠. 결혼하는 문화도 틀려졌고, 자식을 낳는 문화도 틀려졌고, 자식을 낳아서 교육을 하는 문화도 틀려졌다고 하지만, 그럴까요? 지금 결혼율이나 결혼을 하고 출생률이 떨어지는 이유는 아무 이유가 없어요. 그냥 결혼을 하고 자식을 낳으면은 돈이 들기 때문이에요. 즉 그 말은 뭐예요? 결혼을 하거나 자식을 낳으면은 역시나 모든 걸 바쳐서 특히 남들이 하는 거를 다 해줘야 되기 때문에 예, 돈이 많이 들고 그러니까 그걸 안 하려고 하죠. 이게 뭡니까? 왜 그게 <laughs> 바뀌지 않는 겁니까? 예. 이 굳건히 프로그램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다른 방식은 상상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는. 예, 바로 약간 좀 슬픈 내용이네요. But 그러나 when a human being has achieved some degree of self-awareness, 한 인간이 some degree, 어느 정도 self-awareness, 자기 인식을 has achieved, 달성하게 되면 he is able to make choices. 그는 선택을 할 수 있다. That are different from those of the flock. 무리와는 다른 그런 선택을 할 수가 있고 and to express himself in ways that are uniquely his own. 자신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express himself, 자신을 표현할 수 있게 된다. Having contact with this own true self, 이러한 자신만의 진정한 셀프와 진실한 셀프와 접촉하게 되면 he will no longer be prey to the chatter of other selves. 그는 prey가 이제 먹잇감인 거죠. 먹잇감. 근데 먹잇감이기도 하고 말하자면 희생양일 수도 있는 거죠. Other selves, 다른 자신들의 chatter, 수다인 거죠. 수다를 위한 먹잇감이 no longer, 더 이상 되지 않을 것이다. 그렇죠. 남들이 뭐라고 하건 그건 더 이상 나에게 이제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내 영혼의 어떤 부름이 훨씬 중요한 거기 때문에. What they are doing and saying. They라는 게 누구예요? Other selves인 거죠. 그들이 행동하고 말하는 것은 will have less influence upon his life. 자신의 인생에 그리 큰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될 것이다. He will be able to examine current social customs and ideas. 그는 current social customs and ideas, 현재의 사회적 관습과 사상을 examine, 검토할 수 있게 되고 and adopt them or not as he chooses. 그가 그 자신의 선택에 따라 adopt them or not, 그것을 취하던지 아니면 취하지 않던지를 결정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제.
He will be free to act in ways. 그는 방식의 자유를 갖게 될 것이다. That fulfill his deepest needs. 그의 아주 가장 심원한, 가장 깊은 곳에 있는 필요를 충족하고, 그러니까는 충족, 필요라는 게 뭐예요? 결국 욕구겠죠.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욕구라는 게 뭐예요? 영혼이 진화하는 욕구겠죠. 예. 그런 욕구를 충족하고 and express his truest self. true에 est가 붙었으니까는 지금 가장 진실한 거죠. 예, 최상급이에요. 가장 진실한 self를 express, 표현하는 방식으로, in ways가 있으니까 방식으로 free to act, 행동할 자유를 갖게 될 것이다. 이게 바로 원형을 알고 그 원형에서 해방됐을 때의 인간의 모습입니다. 네. 이 2장을 좀 빨리 끝내기 위해서 오늘 좀 시간을 많이 썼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